AULA F87 PRO입니다. 일명 독거미 키보드라 불리우며 합리적인 가격대에 기계식 키보드 입문용으로 적합한 제품입니다. 파스텔톤의 세 가지 컬러 조합으로 귀엽다라는 인상을 주고 높은 마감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PBT 이중 사출 키캡이 사용되었고 현재 국내 정발 제품으로는 두 가지 컬러를 볼 수 있으며 각 컬러별 RGB가 더해져 은은한 게이밍 감성을 보여주는데요. 무게는 935g으로 묵직해 안정성 있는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연결 방식은 블루투스와 2.4GHz 무선 연결을 할 수 있는데요. 2.4GHz로 무선 연결을 한다면 delay 없는 사용성을 보여줍니다. 무선 지속시간은 LED를 켜지 않았을 땐 최대 266시간 사용할 수 있어 꽤 긴 시간을 보장하며 현재 국내 정발된 제품 기준으로 선택할 수 있는 스위치는 총 3가지입니다. 모두 리니어 스위치이며 게임용으로 황축이 많이 사용되지만 그 외 해목축과 피치축도 있는데요. 참고로 피치축은 사무용도로 사용해도 될 만큼의 적은 소음을 보여줍니다. 타건시 통울림이 굉장히 잘 잡혀있고 스테빌은 모두 윤활 처리되어 철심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특히 이렇게 통울림이 잘 잡혀있는 이유는 바로 내부 구조를 보면 알 수 있는데 보강판부터 시작해 여러 단계 흡음재와 그리고 가스켓 구조로 쫀득한 키감을 느낄 수 있죠. 그리고 모든 스위치는 hot swap이 가능하고 각 스위치를 분리할 수 있는 공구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한계로 지적되는 부분은 바로 반응 속도인데요. 응답률 4.12ms로 프리미엄 제품과 비교한다면 다소 느린 속도를 보여줍니다. 또 유선과 무선에 따라 응답 속도는 더 차이가 나기 때문에 빡게임을 한다면 유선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고, 또한 이런 점 때문에 FPS 장르나 리듬 게임에선 강추드리기 어렵다는 것이죠. 하지만 실제로 이 정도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하긴 해서 대다수 게이머들은 감지하기 힘든 수준이라 할 수 있으며, 그래도 좀 더 빠른 반응 속도의 제품을 고려한다면 다음에 소개할 두 제품의 설명을 참조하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구매 옵션으로는 직구와 국내 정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직구가 가격은 더 싸고 종류도 더 많긴 하지만 AS는 기대하기 어렵다는 점을 참고해야 합니다. 또한 F108이라고 해서 풀배열 제품이 있습니다. 기존 독거미 키보드의 장점을 그대로 계승했는데, 물론 이전에도 독거미 키보드에 풀배열 제품이 있긴 했지만 F104는 우리가 흔히 쓰는 그 익숙한 풀배열 키보드라는 것이죠. 이 제품도 정발로 구매할 수 있으니 F87 PRO가 tenkeyless라서 아쉬움이 있었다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겁니다. 2023년부터 rapid trigger라는 개념이 많은 게이머들에게 확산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기술은 2019년 우팅 키보드에서 처음 도입하면서 생겨난 기술인데요. 요점만 말씀드리면 키보드의 빠른 응답 속도로 인한 게임 내 캐릭터의 움직임을 정말 원하는 순간에 딱 멈출 수 있게 한다는 것이었죠. 보통 브레이킹이라고 불리는데 그로 인해 기존 게이밍 키보드의 중점으론 주로 응답 속도만을 고려했지만 이제는 rapid trigger 항목이 추가되었는데요. 또한 이 기준은 게임 스타일에 따라서도 나눠지게 됩니다. 아무튼 rapid trigger 기능이 있는 제품은 정말 저렴한 제품까지 현재 출시가 되어 있긴 하지만 워낙에 민감한 버튼이다 보니 저가 제품에서는 이 기능을 제대로 구현한 것이 없으며, 그렇다고 프리미엄 제품을 고려하기에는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즉 이런 고민을 해결해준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프리플로우 아콘 M1 프로입니다.
심플한 스타일로 총 4가지 컬러를 볼 수 있습니다. 라운딩 처리된 모서리와 깔끔한 마감으로 외관부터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며 PBT keycap에 이중사출이 적용되었고 은은한 광량의 RGB를 볼 수 있습니다. 무게는 꽤 묵직해 게임 플레이 시에도 움직이지 않는 안정성을 보여주며 높이는 2단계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퀵실버 자석축 스위치가 사용되었습니다. 일반 물리적인 방식으로 작동하는 기계식 키보드와 달리 키보드 입력을 자기장으로 감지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입력 지점은 최소 0.1mm부터 최대 3.3mm까지 가능하고 또한 기본 8K에 최대 10K polling rate를 지원해 실제 측정된 응답률은 0.33ms로 거의 커세어 키보드와 맞먹는 수준을 보여주고 전용 UT를 통해 입력 지점과 rapid trigger 지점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설정된 범위는 큰 오차 없이 적용되어 사용자에게 원활한 브레이킹을 가능하게 해주고 실제로도 프리미엄 제품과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죠. 즉 TTK가 중요한 게임 또는 리듬 게임용으로는 이 제품을 정착해도 된다고 할 만큼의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참고로 설정은 웹 기반 드라이버라는 점을 참고 바랍니다. 보글보글거리는 타건음과 통울림은 정말 잘 잡혀 있습니다. 이유는 내부의 보강판과 여러 단계 흡음재를 사용해 플라스틱 키보드이지만 통울림이 전혀 없으며 stabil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또한 가스켓 구조로 인해 마그네틱 스위치이지만 기계식 키보드 같은 쫀득한 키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전 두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 각각의 특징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현재 가장 트렌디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 또 요즘에는 롤보다는 발로란트가 더 대세이다 보니 당연히 이 키보드를 더 많이 선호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제품의 특징이 rapid trigger와 같은 기능은 솔직히 FPS 장르의 TTK가 중요한 게임 또는 리듬 게임에선 체감이 큰 부분이지만 그 외 인기 온라인 게임이라 할 수 있는 롤, 피파, 로스트아크 또는 스팀 게임에선 딱히 이 기능이 크게 필요 없다는 것이죠. 즉 기계식 고유의 키감과 별다른 설정 없이 사용하지만 그래도 성능은 수준급이라 할 수 있는 제품을 찾는다면 다얼유 A104 PRO 8K가 좋은 선택이라 할 수 있는데요. 간략하게 말하자면 가성비 기계식 키보드에선 이게 끝판왕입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약간 레트로한 감성을 느낄 수 있고 세 가지 컬러의 풀 배열로만 출시가 되었습니다. 우측 상단에는 다이얼이 있어 미디어 제어가 가능하고 PBT 이중사출을 적용한 키캡을 사용했습니다. 또한 LCD가 있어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요소까지 갖추고 있으며 12가지 패턴의 백라이트에 높낮이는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무게는 1185g으로 묵직해 게임 중 전혀 밀리지 않는 안정감을 보여줍니다. 이 제품은 두 가지 스위치가 있습니다. 경쟁 게임에 적합한 스노우 측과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저소음 머스타드 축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진 이유는 트리거 거리와 입력 지점의 차이 때문에 그렇겠죠. 어쨌든 모두 리니어 방식으로 부드러운 타건감을 느낄 수 있으며 가스켓 구조로 쫀득한 느낌과 적당한 반발력이 있어 구분감이 확실한 타이핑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체리 프로파일 구조로 손목의 편안함까지 제공합니다.
최대 8K polling rate를 지원합니다. 실제 측정된 응답 속도도 0.3ms로 굉장히 빠른 속도라 반응 속도가 중요한 FPS나 리듬 게임에선 부족함을 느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당연히 모든 장르의 게임을 이 키보드 하나로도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 전용 앱을 사용해 키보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최초 사용 시에는 8K 설정이나 펌웨어 업데이트를 마쳐야만 제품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며 정방향 hot swap까지 가능해 다양한 스위치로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제품의 더 자세한 스펙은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